그냥 회생하겠다고 들어와서 자기 돈 훔쳐놨다가 한 50% 깎은 다음에 바로 그냥 훔쳐놓은 돈으로 갚으면 그냥 엉뚱한 채권자만 50% 손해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김 변호사입니다. 진구 씨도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진구 씨는 오늘 와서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이 유튜브 보고 이 사건 신청할 때도 저랑 통화를 많이 했었고 진행 중에도 통화를 많이 했었고, 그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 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죠, 그죠?
맞아요.
네, 본 거는 처음인데 전화는 저랑 되게 많이 했었다, 사건 진행하면서.
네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 진구 씨와 함께 이 진구 씨가 어떻게 회생을 했는지, 그 다음에 뭐 회생에 대한 이런저런 내용들을 좀 얘기해 볼까요? 첫 번째로 항상 여쭤보는 게 요건데, 어쨌든 회생이라는 건 빚이 많아서 하는 거잖아요.
네네.
갑자기 빚이 많아진 이유는 뭐예요?
장사를 하면서 장사가 안 될 때 좀 금액이 필요해서 대출을 땡긴 것도 사실 있긴 한데, 제일 컸던 거는 좀 집이 갑자기 힘들어지면서 그거를 좀 같이 도와드리면서 살리기 위해서 그 대출을 더 땡기다가 보니까는 빚이 제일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빚이 많아졌다. 집에 이제 그 부채들이 좀 많았는데 그거를 이제 뭐 아들 된 입장에서 이제 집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버지한테 버는 돈 다 주고 뭐 이자 내고 하다가 빚이 많아졌는데 어느 순간 진구 씨도 감당할 수 없는, 그죠?
네. 네네. 네네. 네. 네, 맞아요.
상황이 됐다. 근데 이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사실 우리가 빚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보통 신청하시는 분이 1억 왔다 갔다 하거든요. 우리 회생 신청할 정도면은.
네.
네. 근데 어찌 보면은 빨리 손을 탄 거잖아요.
네.
그런 이유는 있어요?
스트레스 받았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계속 자영업 쪽만 일을 하다 보니까 돈을 잘 벌 때는 사실 뭐 금방 갚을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네, 장사가 잘 안 되거나 뭐 적자가 나는 타이밍도 올 거고, 이럴 때는 사실 이 빚도 갚아야 되고 이것도 적자가 나고 이런 상황들이 와버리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졌는데, 그게 이제 독촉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차라리 스트레스를 받을 바에 방법을 찾아보자라고 했는데, 그거를 누구한테 돈을 빌려서 그거를 처리하느니 그냥 내 힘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내 힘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이런 쪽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4, 5천이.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의사들이 환자 이렇게 기록 남겨놓는 것처럼 저도 우리 의뢰인들하고 상담을 하면, 아, 이 사람이 이런 고민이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신경을 써줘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때 이제 진구 씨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은 직업이 없었어요, 그때.
네, 맞아요.
그죠? 직업이 없었던 거예요? 소득이 없었던 거예요?
딱 그 타이밍이 전에 일하고 있었던 걸 딱 그만두고 다시 다른 거를 이제 해야 될 상황이었어요. 소득도 없는 거고 직장도 없는 상황이 됐던 거죠. 딱 그 상황에서는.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직업이 있는 걸 물어보잖아.
네네.
그죠? 물어보는데 직업이 없는 거야. 그럼 취업하고 오셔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보정을 보니까는 보정은 한번 나온 것 같더라고요.
네.
이 회사에 대해서 이 회사에 취업하게 된 경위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통 적으라고.
네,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2월 17일 날 입사했는데 신청을 그 두 달도 안 돼가지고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급여도 되게 작았고, 근데 다행히 조건부인 건 안 나왔고, 그죠?
네. 네.
결국에 사실 이 회생을 하면서 소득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사실은 기본적인 소득에 있어서 적절한 어떤 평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에 맞아야 되는데 진구 씨 나이에 있어서는 말이 안 되는 솔직히 급여긴 하잖아요.
네.
변제금이 적절히 나오는 선에서 이 금액을 아마 진구 씨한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요 정도 하면은 애매한데 아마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정하신 것 같고, 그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30대 초중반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급여 신고를 그렇게 높게 하지 않아가지고 변제율이 한 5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죠? 50% 정도. 어쨌든 변제할 때 안 힘들 줄 알았는데 이게 밀리다 보니까 이게 걷잡을 수 없이, 그죠?
네. 네.
걷잡을 수 없이 됐었다. 그래서 일시변제 우리가 했었죠. 일시변제.
네.
요걸 해서 제가 일시변제 저한테 말씀드렸을 때 제가 뭐라고 설명해 드렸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100% 되는 건 아니다?
그치.
네.
일시변제는 100% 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신청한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네. 그걸 알고서 신청을 하실 거면 하세요라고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또.
그러니까 못 갚다 갑자기 <laughs> 일시변제를 하니까 이 금액이 어디서 났냐 이런 것도 소명을 할 수 있는 상황들도 올 거다.
맞아요.
네.
맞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왜냐면 법원도 뭐 수많은 채무자들을 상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실은 일시변제를 무한정으로 허용을 해주면 그냥 회생하겠다고 들어와서 자기 돈 꿈쳐놨다가 한 50% 깎은 다음에 바로 그냥 꿈쳐놓은 돈으로 갚으면 그냥 엉뚱한 채권자만 50% 손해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네.
그래가지고 일시변제 할 때는 돈이 어디서 나는지 물어보거든. 자금의 출처가 어디라고 서명을 했어요?
부모님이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이 이 돈을 내준다 라고 하면서 뭐뭐를 냈어요.
어머니 그 부모님 통장 거래 내역을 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일시변제 하면서 이것저것 냈잖아요.
그리고
혹시 기억나세요?
어머니가 약간 진술서, 네, 그것도 자필로 해서 냈고요.
진술서? 예, 예.
그게 제일 크게 생각나는 건데 두 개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진구 씨 그 6개월치, 네, 저기 통장거래 내역 다 냈을 거고, 그 다음에 진구 씨 지금까지 회생하면서 지금까지의 그 소득 변동 내역, 요것도 아마 냈을 거고요.
아, 제 것도 거래, 통장 거래네. 네. 네.
생각보다 되게 많은 걸 제출을 해요. 생각보다. 왜냐면 우리는 사실은 우리 나이대에 비해서 되게 낮은 금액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물론 조건부는 안 나왔어요.
네.
사실은 서울이라서 되게 좋은 결정이 난 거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일시변제 신청을 해서 일시변제 허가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변제계획안을 수정을 하고, 그 다음 수정된 변제계획안에 따라서 그냥 몇 천을 한 방에 갚아버리고 면책 신청을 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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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원래는 48개월짜리 변제계획안에서 30개월 만에 그냥 면책이 돼버린 거예요.
네. 네.
하여튼 뭐 그것도 그렇고, 사실은 이제 면책이 됐잖아요. 이제 5년 동안 아무것도 못 한단 말이지.
네.
만약에 망해도 5년 뒤에 망해야 되니까.
네.
지금 망하면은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은 사업을 좀 준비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
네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나는 나중에 우리 그 회생 신청한 사람들 중에 엄청 돈 잘 벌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떵떵거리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 떵떵거리는 거. 아직까지 그런 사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뭐 있는데 뭐 숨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고 싶은 말, 우리 이 회생을 고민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채널을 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는 많아요, 우리가. 그분들한테 이 회생 선배로서 네. <laughs> 좋은 건 아니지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사실 채무가 많든 적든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분명히 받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경험을 해보고서 느낀 게 하루라도 빨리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를 이용해서 그 스트레스를 좀 덜어내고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는 걸 생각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계속 그거에 얽매여 있는 것보다는 빨리 털어내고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다는 생각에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네,
맞아요. 하여튼 그래요. 이 진구 씨는 저랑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대화를 하면서 그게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아마 내 핸드폰에 가보면은 진구 씨랑 이 문자 주고받은 내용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거기에.
좀 많이 있을 거예요.
하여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나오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제가 선물도 드리고 출연료도 드리고 해요. 안녕히 계세요. 빨리 인사하세요. 네.